네, 오늘은 4-2번을 풀어보겠습니다. 준수의 나이는 형의 나이보다 3살이 어리고 형의 나이는 아버지의 나이보다 30살이 어립니다. 아버지의 나이가 43세일 때 준수의 나이는 몇 살입니까? 여기에서 필요한 정보에 우리가 밑줄을 긋고요. 그 다음에 또 중간중간에 이렇게 끊어서 문장을 읽으면 조금 더 생각을 정리하기가 쉽다고 했지요. 우리가 문제를 풀기 위해서 요 노란 막대기 요거를 준수의 나이를 나타낸다고 생각을 하고요. 그 다음에 형의 나이는 준수의 나이보다 3살이 더 많기 때문에 요 빨간 막대기를 3살이라고 하면 노란 막대기와 빨간 막대기를 합친 길이가 형의 나이가 되겠지요. 그 다음에 아버지의 나이는 형의 나이보다 30살이 더 많다고 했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30살을 더해주면, 즉 파란 막대기를 붙여주면 이 노란 막대기, 빨간 막대기, 파란 막대기 전부 더한 것이 아버지의 나이가 되겠지요. 그래서 아버지의 나이는 43세라고 했기 때문에 준수의 나이는 아버지의 나이 43세에서 30살을 빼고 3살을 빼면 10살이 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